최경환 의원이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스위스 다보스에서 개최되는 세계경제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부터 시작되어 이십삼 일까지 진행 중에 있는 다보스 포럼은 매년 일월 스위스 다보스에서 개최되며 참가자 간의 자유로운 토의를 통해 세계가 당면하고 있는 주요 이슈들을 점검하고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회의입니다. 최경환 특사는 제사 차 산업혁명을 주제로 개최되는 이번 다보스 포럼에서 이십 일 오후 동아시아 관련 세션의 패널리스트로 참석하여 현재 변혁의 기로에 선 동아시아 및 세계 경제에 대해 참석자들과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십일 일에는 Media Leaders Briefing을 통해 다보스 포럼에 참석한 주요 내외신 언론을 대상으로 국제금융시장 불안정성에 대한 국제 공조 필요성을 주장하고 창조경제와 구조개혁 등 한국의 주요 정책을 소개했습니다. 한편 다보스 포럼 계기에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주최하는 한국의 밤에도 참석하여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을 주제로 기조연설을 맡았으며 올해로 팔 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한국의 밤 행사는 문화융성을 주제로 우리 전통문화와 현재 K컬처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국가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저성장에 대한 우려가 커져가는 가운데 개최된 이번 다보스 포럼은 혁신기술 등 세계 경제의 신성장 동력을 모색하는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우리 정부는 이번 특사 파견을 통해 우리의 창조경제와 구조개혁의 성과를 공유함으로써 관련 국제적 논의에 적극 참여하고 기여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오는 이십칠 일 한국 캄보디아 교류협회가 국회의원 회관에서 캄보디아 중심으로 한국 경제 내에서 아세안의 역할이란 주제로 심포지엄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협회에 따르면 한국의 경제는 오픈 경제 시스템 하에서 필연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구조이며 현재 무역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중국이 이십삼 퍼센트, 아세안 십 개 국가의 교역량이 십팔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또 향후 삼십 년간 해외 먹거리를 창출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메콩강 벨트를 중심으로 한 아세안 지역이며 캄보디아는 지리적으로 아세안 국가 중심에 있고 이십에서 삼십 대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젊은 국가로 향후 아세안의 물류 중심 국가가 될 중요한 나라라고 전했습니다. 협회는 이러한 나라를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상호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미래의 한국 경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한다면서 이번 심포지엄을 개최하게 된 취지를 밝혔습니다. 주제 발제는 임홍재 전 베트남 대사와 이형종 전 캄보디아 심의관이 나서며 토론회는 신현덕 국민대 교수를 비롯해서 김성주 김안과병원 이사, 김동진 증권투자자문협회 이사, 이상현 언론유통연구원 원장, 김기홍 한아세안센터 부장, 김동엽 부산외대 동남아연구소 소장, 조양현 박사 연세대 동서문제연구소, 양기봉 전주대 교수, 박상원 한국캄보디아교류협회 회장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 일 권성동 국회의원이 주최하고 전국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주관하여 유엔 지속가능발전목표 이행을 위한 민관협력방안 국회 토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이번 토론회는 권성동 의원의 환영사와 이상은 상임회장의 인사말로 시작되어 광주광역시 지속협의회 김병완 상임회장, 사이버대학 오수길 교수의 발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권성동 국회의원은 환영사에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국회를 중심으로 정부와 기업, 시민사회가 구체적이고 법적이며 제도적인 토대를 마련해야 한다며 이번 토론회를 통해서 민관협력의 과제와 전망에 대한 실질적 논의를 거쳐 좋은 계획과 방안들을 제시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병완 상임회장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 국내 이행 방안을 주제로 발제를 맡았으며 세계일보에 실린 지속가능이 의심되는 지속가능 발전 계획이라는 기사를 인용하여 목표에 대한 합의가 추상적인 것에 그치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이창원 교수는 에스디지에스와 지속가능발전협의회의 과제를 주제로 토론문을 발표했으며 에스디지에스의 열일곱 개 목표와 다섯 가지 중심축을 언급하면서 국내적으로 어떻게 반영하고 이행할 것인가에 대해 지방 차원의 대응 방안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허기용 운영위원장은 에스디지에스와 지방의제 이십일, 이십 년의 과제를 주제로 발표한 토론문에서 달라진 지역의 현황과 과제는 지역성, 보편성, 관계성을 원칙으로 글로벌 지표와 국가지표에 연동하는 지역의 지표를 개발하여 추진 체계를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환경포커스 신미령 편집국장은 에스디지에스의 낮은 인지도와 취약한 예산 실정의 원인을 지역별로 각기 다른 협의회 명칭과 대표적인 사업으로 누구나 쉽게 인식할 수 있는 아이템의 부재, 또 단일 이미지를 홍보하지 않는 것을 지적하면서 정부의 지원은 필요하지만 에스디지에스 이행 관계자들이 시민들에게 더 다가가고 많이 알려야 참여의 기회를 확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토론문 발표 이후에는 참석자들의 질의응답으로 토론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ODA web.tv 길주혜였습니다.